모건스탠리캐피털인터내셔널이 한국 지수 구성 종목에서 롯데케미칼을 비롯해 열한 개사를 제외했습니다. 글로벌 주가지수 산출업체 엠씨는 이월 정기 리뷰에서 한국 지수 구성 종목 열한 개사를 퇴출하고 신규 편입은 하지 않기로 결정했다고 십이일 밝혔는데요. 편출 종목은 엔켐, GS, 한미약품, 금호석유, 엘앤에프, LG화학우, 롯데케미칼, 넷마블, 포스코DX, 삼성E&A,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이로써 엠씨 한국지수 편입 종목은 기존 구십이 개에서 팔십일 개로 감소했습니다. 세계적으로 가장 영향력 있는 주가지수로 평가받는 엠씨는 매년 이, 오, 팔, 십일월 분기별로 전체 시가총액과 유동 시가총액을 기준으로 지수 편입 종목을 조정하는데요. 이번 지수 변경은 이월 이십팔일에 이뤄지며 삼월 삼일부터 새 지수가 적용됩니다. 증권업계는 한국 증시 부진으로 인해 엠씨 지수 내 한국 주식 종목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실제로 한국 종목 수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백사 개에서 지난해 십일월 구십이 개로 줄었고, 이번 조정으로 다시 팔십일 개로 축소됐습니다. 한시화 한화투자증권연구원은 거래 대금 대비 유출 금액이 큰 LG화학우, 넷마블, GS 순으로 자금 유출 영향이 클 것이라며 rebalancing 당일인 이십팔 일 해당 종목들의 주가 변동성 확대에 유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